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우리 농장에 와서 보니까 또 멧돼지가 한 마리 들어와 있네요. 네, 좀 새끼네요. 작습니다. 자, 한번 가볼까요? 아이고, 까마귀가 울어대고. 오늘 멧돼지가 또 한 마리가 들어왔네. 작아요. 좀 큰 놈이 한 마리 들어와야 되는데, 엊그제 다른 지역에서 아주 큰 놈이 잡혀가지고 애미가 한번 잡혔더라고요. 예, 영상으로 보여드렸었는데 분해된 거. 이렇게 작은 크기여도 뭐 농장에 들어와 가지고 다 해치고 다 그냥 뜯어먹고 망가뜨리고 그냥, 예, 그렇습니다. 철근이 튼튼해 가지고 아무리 뭐 받아도, 예, 얼마나 부딪혔는지 코에서 또 피가 나네. 코피가 나네. 이건 이제 시청의 허가를 받고 하는 거라서, 아이고. 그러니까 이제 뭐 이 포획틀 안에서 얘네들 이제 바로 처치하고 꺼내는데, 여기 일본이라서 이제 비가 자주 오고 그래가지고 냄새가 또 금방 사그라들어요. 그래서 보통 한 10일에 한 번, 겨울에는 그 정도에 잡히는 것 같아요. 잘 잡히면은 막 한 4, 5일에 한 번씩 잡히고요. 여름에는, 봄, 여름, 가을에는 비가 많이 와가지고 진짜 자주 잡힙니다. 겨울에는 좀 비가 덜하죠. 지금 겨울이라 가지고 여기, 와, <laughs> 구멍이 좀 이렇게. 아이고, 너무 나대지 마라. 아가, 너무 나대지 마라. 어떻게 하냐.
이게 지금 작은 얘가 있다는 것은 이 의미가 있다는 건데, 제가 일본에 와가지고 지금 17년째니까 멧돼지 잡힌 거, 그리고 그 올가미라고 해가지고 다리만 걸쳐 가지고 또 잡는 거 있거든요. 그런 것들 굉장히 많이 봤었는데 그때는 이 유튜브를 몰랐었고 영상 <laughs> 찍어야 될 걸, 영상 찍었으면 좋았을 텐데 영상 뭐 찍을 생각은 못 했었네요. 다리에 올가미가 걸리면은 그 다리가 부러질 정도로, 뼈가 부러질 정도로 막 당깁니다. 아무리 당겨봐야 이게 부러지지가 않는데 뼈가 막 부러져요. 이쪽 오른쪽 편에다가 설치를 했는데 아직 안 잡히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자, 여기도 원래는 예전에는 멧돼지가 없었는데 한 50년 전인가 멧돼지를 키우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거기서 다 도망가 가지고 전 산에 그냥 엄청 늘어났죠. 일본은 뭐 북쪽도 그러고 남쪽도 그러고 멧돼지가 많습니다.